요즘의 스터디 카페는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는 이 zoning들을 구성을 하는 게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하나도 모르겠다, 어떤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면 프랜차이즈 업체와 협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광고 혹시 화이트펜슬 광고 노리는
아이고, 절대 그런 거 뭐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안녕하십니까, 지얼디자인 최병민 실장입니다. 오늘도 인테리어가 마감된 현장에 나와 있고요. 이번에도 상업 현장이고 여기는 스터디 카페입니다.
독서실요?
스터디 카페라고 얘기하죠. 옛날처럼 꽉 막힌 그런 독서실의 느낌이 아니라 카페 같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공부를 할 수 있는, 발전해서 변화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터디 카페 같은 경우에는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스터디 카페를 오픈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요즘에는 사람이 직접 이렇게 돈을 받고 결제를 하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라 키오스크를 통해서 무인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기 작업과 키오스크 작업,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키오스크를 어떻게 연동을 해서 어떤 시스템으로 운영을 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고민을 조금 하시면 그 이외의 부분들은 그래도 조금 수월한 인테리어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키오스크에서 내가 결제를 하고 나는 이 좌석에 앉을 거야 라고 했을 때 등이 딱 들어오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생각하셔야 될 거는 서비스 공간이라고 하죠. 음식물을 먹는 공간이라든지 잠깐 쉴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스터디 카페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을 해야 소위 말해서 장사가 잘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터디 카페를 오픈을 하셔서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는 추가로 확장하는 개념으로 공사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 안에는 서비스 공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기존 스터디 카페의 서비스 공간들이 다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음식물 취식 공간이라든지 다인실이라든지 시청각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생략을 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으니까. 요즘의 스터디 카페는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는 이 zoning들을 구성을 하는 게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 사람이 협업을 하는 경우에는 다인실을 활용을 하실 거고, 어떤 영상을 보면서 프로젝트화 시켜야 한다든지 하면 시청각실을 활용을 하실 거고요. 집중실에서 공부를 하다가도 잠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공간도 꼭 필요하겠죠. 유의하셔야 될 부분들은 대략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린 것 같고, 이제 하나씩 보면서 전체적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맡기면 후회 제로. 우리 집은 이제 지얼로.
여기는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화이트펜슬. 좀 유명합니다. 전국에 굉장히 많은 지점을 확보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화이트펜슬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깔끔한 인테리어와 다양한 zoning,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장점이 있기 때문에 스터디 카페를 하고 싶은데 정말 하나도 모르겠다, 어떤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면 프랜차이즈 업체와 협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광고 혹시 화이트펜슬 광고 노리는?
아이고, 절대 그런 거 뭐 받고 하는 게 아니라 꼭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스터디 카페에 가시면 키오스크가 있어요. 거기서 결제를 하시고 여기 와서 QR코드를 찍고 들어오시면 첫 번째로 나오는 공간인데, 여기가 이제 서비스 테이블이라고 해서 쓰레기도 버리고 다과라든지 간식거리들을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다과를 만약에 챙기셔서 여기로 딱 들어오시면 여기는 카페 공간이거든요. 이런 휴게할 수 있는 공간이 무조건 필요해요. 음료수 냉장고가 있는데 여기에는 샌드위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 넣어놓고 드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용을 지불하고 공부하는 공간인데, 지금은 여기 좌석 등이 다 들어와 있죠. 그러면 콘센트도 지금 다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오픈을 하게 되면 이 불들이 다 꺼져 있어요. 꺼져 있고 키오스크에서 내가 이 자리를 사용을 할게요 하고 결제를 했을 때 불과 콘센트가 들어오게 돼요. 여기서부터는 정말 이제 상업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기본적인 의자랑 데스크가 되어 있고요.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 저쪽으로 가보시면 또 색다른 공간들이 막 있거든요. 저쪽도 한번 보시죠. 자, 이번에는 좌석이 보통 우리 독서실, 스터디 카페 이런 데 가보시면 벽을 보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거든요. 여기는 밖을 보면서 공부를 하실 수 있게끔 구성을 했고요. 벽을 쳐다보면서 공부하고 싶은 사람, 창문이 있는 곳에서 공부하고 싶은 사람, 막혀 있지 않은 곳에서 공부하고 싶은 사람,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구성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카페존이거든요. 지금까지 보신 곳이. 이 카페존들은 대략적으로 살펴보셨으니까 이제는 집중해서 공부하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카페존에서 집중실로 가는 골목이거든요. 이렇게 공간을 구성한 이유가 밖에 카페존에서는 적당한 소음이 허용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 소음이 한 단계 걸러지고 들어갈 수 있게 구성을 했거든요. 그래야 소음 유입이 조금 덜 할 수 있겠죠. 그 공간을 그냥 마냥 통로로 쓰기는 아까우니까 이렇게 이제 개개인별로 사물함을 쓰실 수 있게 구성을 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필요한 소품들 이렇게 막 비치를 해놔요. 독서대라든지 휴대폰 충전기라든지 무릎 담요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렇게 넣어 놓거든요. 그럴 수 있는 수납 공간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센터필드 안으로 가시면 정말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여기는 집중실로 들어왔거든요. 센터필드죠. 보시면 중간 파티션도 굉장히 높이가 높고요. 좌석 하나하나 이렇게 완전히 폐쇄된 느낌의 공간으로 다 구성을 했거든요. 정말 안에 들어가셔서 공부를 이렇게 해보시면 옛날 독서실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들 수는 있겠죠. 여기는 번호등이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있거든요. 밖에서 결제를 하시면 여기 불이 짱 들어올 거예요. 집중은 하되 너무 폐쇄적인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이쪽을 사용을 하시겠죠. 그리고 이 반대편에 보시면 또 집중실이 있으니까 그쪽도 한번 보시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집중실 라인이고요. 여기는 중간에 보시면 옷을 걸 수 있는 옷장 개념이죠. 뭐 겨울이나 이럴 때는 외투들을 많이 입고 오니까 좌석에 걸 수도 있지만 이렇게 따로 옷장을 구성을 해서 옷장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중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중간에 파티션 공간이 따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저기 안쪽에 보시면 스탠드 에어컨 같은 게 있죠. 저게 뭐냐면 우리가 공부하는 공간은 공기의 질이 나쁠 수 있어요. 그래서 저게 공기청정기거든요. 대용량의 공기를 청정을 하고 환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여기는 불특정 다수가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차후 보수 관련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마냥 예쁘게만 하다 보면 나중에 하자 보수 보다가 끝이 나버려요. 전등이라든지 유지 보수가 잘 되면서 최대한 조금 예쁘게 디자인을 하는 게 어렵지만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고민이 된다, 어떻게 인테리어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프랜차이즈와 협업을 하는 게 좋은 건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지얼 디자인한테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쭉 둘러보셨고요. 스터디 카페의 장점을 설명드리자면 키오스크로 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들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청소 정도만 해주시고 비품들 조금 부족한 부분들만 채워주시면 되거든요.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더라도 공부하는 사람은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처럼요.
생각 한번 해볼게요. 네, 공부하는 사람이 없어지진 않기 때문에 스터디 카페는 아무래도 조금 장수할 수 있는 업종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지얼디자인 최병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